아마추어 분들이 가장 많이 관심 있어 하는 부분인데요. 왜 나는 도대체 힘을 주는데 거리가 안 나가냐 이런 말씀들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기본적으로 대부분 아마추어 분들은 힘을 주는 것과 힘을 전달하는 것을 잘 구분을 못 하셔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클럽 헤드에다가 효과적으로 힘을 전달할 수 있는 방법을 두 가지를 소개할 건데, 첫 번째로는 몸을 멈추셔야 됩니다. 몸을 멈추라고 하면은 조금 이해가 안 되실 수 있는데, 스윙을 하다 보면은 클럽만 이렇게 회전을 해서 클럽만 내려오는 게 아니라 몸을 돌리는 경우들이 계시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몸을 돌리게 되면은 몸이 흔들리면서 오히려 헤드 스피드를 잃게 되고 중심도 잃으면서 미스샷을 발생을 할 수가 있는데, 그래서 다운스윙 때 몸을 멈춰 줄 거예요. 멈춰 줄 건데 우리가 오른쪽에서 멈추면은 뒷땅이 나겠죠. 우리 몸이 공을 바라봤을 때 바로 멈출 겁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은 몸을 멈춘 구간에 헤드가 빠르게 지나가기 때문에 스피드를 계속 이어나갈 수가 있고 몸이 고정되기 때문에 더 정확하게 칠 수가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팔로만 휘둘러도 거리가 꽤 많이 나가는 걸 볼 수가 있는데, 그래서 오히려 이 임팩트 구간에서 몸을 멈춰주면서 클럽이 빠져나가는 느낌들을 많이 가져가야 합니다. 그래서 이 연습을 하기 위해 여러분들이 좀 하시면 좋은 드릴이 있는데, 클럽을 왼팔로 이렇게 잡으시고 오른팔을 들어보세요. 들어본 다음에 이 왼팔을 오른팔로 지나가게, 이 아래로 지나가게 휘둘러 주시면은 몸은 고정이 된 상태에서 팔이 넘어가는 걸 느낄 수가 있을 거예요. 그렇게 되면 이 어깨 관절이 움직이면서 자연스럽게 스윙이 이렇게 흔들려서 나갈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잘 못하는 게 이거를 팔꿈치랑 팔뚝까지 다 붙인 상태에서 다 같이 돌리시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스피드가 안 나게 되는 거고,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팔이 이렇게 흔들리는 느낌으로 공을 쳐주시면은 팔이 자유롭게 움직이면서 스피드를 더 많이 낼 수 있고 몸이 고정됐기 때문에 그 힘을 전부 다 전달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릴리즈입니다. 릴리즈는 우리가 놓아준다 이런 뜻이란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이 드라이버를 칠 때 멀리 보내려고 하면은 클럽을 강하게 잡잖아요. 강하게 잡으면은 당연히 우리가 놓기는 더 어려워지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연습을 할 때 공을 한번 던져 보시면 좋은데, 우리가 공을 던질 때 보면은 팔꿈치가 이 접힌 상태에서 팔꿈치가 펴지면서 공을 던지게 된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접혀 있다가 펴지면서 던지게 되는데, 만약에 제가 이 공을 꽉 쥐고 있다면은 어떻게 될까요?
이런 식으로 던져지겠죠. 그래서 적당한 위치에서 우리가 손을 놔줘야지 공이 힘을 받아서 나갈 수가 있는 건데, 클럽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이걸 던진다고 생각을 했을 때 팔꿈치가 들어오다가 팔이 펴지면서 헤드가 나가는 구간이 있거든요. 그때 헤드가 나갈 수 있게 놔둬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너무 강하게 그립을 잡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오히려 그립은 좀 더 느슨하게 잡아주되 그립이 빠지지 않을 정도만 신경 써주시고 조금 더 편하게 이렇게 흔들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릴리즈, 공 던지는 걸 해봤잖아요. 우리 위에서 던질 때 팔꿈치가 이렇게 펴지면서 펴지면서 힘을 전달한다고 했어요. 이 동작을 아래쪽으로 하시게 되면은 우리가 공을 던질 때 팔을 피는 모양이랑 다운스윙을 할 때 팔을 피는 모양이랑 동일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왼쪽 발 앞에 공을 두시고 백스윙을 올리셨다가 왼발 앞에 있는 공으로 던진다. 이런 연습을 해주시면은 여러분들이 릴리스하는 그런 타이밍을 잡는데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이렇게 해서 연습을 하셨다면은 클럽을 잡고 해봅니다. 클럽을 잡고 하셨을 때도 동일하게 팔꿈치가 몸이 돌아가는 과정에서 팔꿈치가 펴지면은 채가 이렇게 떨어지게 되는 거예요. 다시 돌면서 펴주고 돌면서 펴주고, 그러면 자연스럽게 헤드가 떨어지죠. 근데 여기서 조금 주의하셔야 될 게 있는데, 우리가 아까 공을 던질 때는 공이 손 안에 바로 있었단 말이죠. 그래서 제가 손을 움직이면은 바로 공이 반응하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클럽 같은 경우는 우리 손하고 굉장히 멀리 있어요. 그래서 이 거리만큼 시간 차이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공을 칠 때 몸을 멈추라고 말씀드렸었는데, 몸을 멈춰 놔야지 그 사이에 헤드가 도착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멈추지 않고 팔을 보내고 있는데 그 사이에 몸이 빠져나가면은 아예 컨택이 어려워지게 되는 거죠. 자, 이 느낌으로 오른손 한 손으로만 공을 한번 쳐볼게요. 그래서 아까 했던 것처럼 공을 던져준다는 느낌으로 툭 던져주시는 거예요. 대신에 가운데가 아니고 왼발 앞에. 만약에 이 오른발이나 가운데 떨어졌을 때는 캐스팅이 되는 거고 뒷땅이 나고 이런 문제들이 생길 수가 있으니까 항상 왼발 앞에다가 떨어뜨린다, 이런 느낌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올려놓고 팔꿈치가 내려오다가 이렇게 펴주시는 거예요. 자, 조금 더 빠르게 해볼게요. 와서 자, 요 팔꿈치만 잘 활용해줘도 헤드가 충분히 스피드를 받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한 팔로 쳤는데도 거리가 한 백오십 미터 정도 캐리로 지금 나갔거든요. 만약에 이걸 두 팔로 우리가 이거 해준다면은 자, 이런 식으로 팔만 펴줘도 어, 충분히 거리를 보낼 수가 있게 되는 거죠. 다만 좀 주의하실 거는 분명히 오른팔로 지금 던지려고 보내려고 노력을 했는데 왼팔에 이제 왼쪽 겨드랑이나 팔꿈치에 힘을 주시게 되면은 브레이크를 잡는 그런 효과가 생기기 때문에 스피드가 오히려 줄어드는 상황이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른팔을 던져준다고 하면은 왼팔은 항상 풀어주고서 나가게끔 이렇게 해주시면은 훨씬 더 빠르게 스피드를 낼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양팔로 잡고 한번 쳐볼게요. 자, 보시는 것처럼 어, 이렇게 여러분들도 멀리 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해보자면은 우리가 다운스윙 때 하체의 기능에 대해서 되게 강조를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하체도 역시 중요하지만 그 회전하는 가운데 잠깐 멈추는 구간이 있어야지 더 강한 볼 스트라이킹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처음에 딱 올라와서 다운스윙 할 때는 당연히 하체가 시작을 해요. 하체가 시작을 해줬지만 우리가 공을 쳐야 되는 구간에서는 몸이 잠깐 멈출 거예요. 그런 다음에 팔을 펴주면서 던져주면 이제 스윙이 완벽하게 끝이 나는 거죠. 대신에 주의하실 점은 이런 상황들이 이루어지기 전에 미리 나가시면은 당연히 어, 캐스팅이 되면서 뒷땅이 나거나 아니면은 뭐 심각한 좀 미스샷들이 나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하체 가고 몸이 멈춘 위치, 그럼 팔이 가슴 정도 높이 왔을 거예요. 그때부터는 팔이 적극적으로 개입을 하는 거예요. 올리고 멈추고 던져주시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긴 거리를 보낼 수가 있을 겁니다. 일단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몸이 공 쪽을 바라봤을 때, 정면을 바라봤을 때 던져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제가 공을 몇 개 던져볼게요. 자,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볼을 던질 때 백스윙 와서 턴이 충분히 된 상태, 몸이 정면에 온 상태에서 던져주게 되면은 이 왼발 앞쪽으로 떨어지게 되거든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좀 급하실 때 어떻게 하냐면은 백스윙 하셔서 몸이 틀어졌는데도 불구하고 거기서 던져버리셔요. 이렇게 되면은 분명히 캐스팅이 나오고 뒷땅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하체를 이용해서 방향이 전환이 되는 와중에 정면에 돌아오면은 우리가 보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view가 딱 보였을 때 던져주셔야지 정확한 임팩트 포인트를 잡을 수가 있는데, 대부분은 좀 힘을 많이 주다 보니까 그 시선을 갔음에도 불구하고 어깨가 들려가지고 못 가는 경우들도 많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어깨의 경우는 이런 식으로 플랫하게 움직여 주려고 하셔야 되는데 힘을 쓰다 보면은 내렸을 때 같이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경우들이 많이 발생하셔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힘을 많이 쓰려고 하지 마시고 타겟을 딱 정해 놓으시는 게 좋아요. 왼발 앞쪽이라고 아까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마크를 하나 해 두시고 그 마킹에다가 공을 던진다. 이렇게 하시면은 타겟이 정확하게 잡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걸 연습할 때 이해가 훨씬 더 잘 되실 거고, 반대로 여기 오른발이거든요. 반대로 오른발 쪽에도 던져보세요. 그랬을 때 팔 동작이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 보시면은 우리가 이미 알았잖아요. 해본 거랑 우리가 듣기만 한 거랑 굉장히 좀 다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보시면은 안쪽으로 앞쪽으로 이렇게 던졌을 때와 이쪽에 오른쪽에 던졌을 때와 이 팔 동작이 다른 거, 타이밍이 다른 거를 충분히 느낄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더욱 재밌고 유익한 지식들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